예, 꼭 도와주세요. 예. 오늘 어떻게 많이 파셨어요? 비가 와가지고 꼭 좀 잘 도와주세요. 2번입니다. 박우순 씨.
이렇게 오셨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예, 비오는 데 애쓰시네요. 꼭 도와주세요. 예. 8군데의 재보궐선거를 미니 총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전국적으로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이 미니 총선에서 민주당의 압도적인 승리를 만들어주시면 현재 176대 84석이라고 하는 국회에서의 의석 구도는 무의미한 것이 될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한나라당도 더 이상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6.2 지방선거에 이어서 이번 미니 총선에서 민주당의 승리를 국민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시면 그것은 심리적인 균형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숫자는 176대 84지만 국민의 마음속에는 이미 미니 총선 민주당의 승리를 통해서 심리적으로 여야가 균형을 이루었다, 이렇게 판단해 주신다면 제1야당 민주당은 무슨 역할이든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미니 총선에서 여야 균형을 맞추는 차원에서도 민주당의 기호 2번 박우순 후보에게 원주 시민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광재 도지사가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족쇄가 차에서 손발이 꽁꽁 묶여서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광재 도지사는 원래 일을 하지 않으면 지내지 못하는 일벌레입니다. 일을 하는 것을 보람으로 알고 천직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아마 이광재 도지사 요새 일을 못해가지고 참으로 어려운 세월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그 손해는 누가 봅니까? 고스란히 강원도민 여러분들께서, 원주 시민 여러분들께서 손해를 보고 계십니다. 이광재 도지사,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방법은 28일 강원도에서 세 곳에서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이 세 곳 보궐선거 모두 민주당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면 그것이 이광재 도지사의 족쇄를 풀고 이광재 도지사가 도지사실에 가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거 마다하시겠습니까? 이광재 도지사가 도지사실에 가서 역할을 해야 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동분서주해야 됩니다. 강원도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노인 어르신들 복지를 위해서, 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이광재 도지사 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직무정지로 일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28일 박우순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 힘이 이광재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이광재 도지사 문제를 판결하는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시민 여러분, 28일 여러분들께서 기호 2번 박우순을 선택하시면 원주를 위해서 좋은 일꾼 뽑고 제1야당 민주당에 힘을 주시고 강원도를 위해서 이광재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지사의 책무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이광재의 족쇄를 풀어주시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렇게 일석삼조의 선택을 해 주십시오. 그것은 기호 2번 민주당의 박우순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는 길입니다. 성실하고 능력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나이, 여러분의 좋은 일꾼이 될 수 있는 확실한 자질과 도덕성을 가진 민주당의 기호 2번 박우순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당선시켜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저는 원주 시민들로부터 정말 많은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곳 원주 땅은 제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길러서 교육을 시켜서 변호사를 만들어서 이 원주 땅에서 열심히 일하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그 은혜를 갚을 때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경험과 경륜과 능력과 실력을 온통 원주 땅에 퍼부어서 원주 시민들께 은혜를 갖고 행복을 드리고 희망을 드리고 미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원주는 특이한 게 있습니다. 과거 아무도 생각 못할 때 13년 전에 윤영로 연세대 교수님과 시장과 여러 사람이 의료기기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13년 만에 전국 제1의 기술과 두뇌와 자본을 모두 갖추어서 소위 말하면 의료 인프라를 전국 제1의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지난 참여정부 때 원주를 기점으로 첨단 복합 의료단지를 만들어서 원주에 주어서 원주로 하여금 의료 산업을 전국 제1위 가고 전 세계에 제일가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지난해 참여정부에서 첨단 의료 복합단지를 내걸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내부 실사 과정에서 1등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는 거기에 가중치인가 뭐를 만들어서 점수를 허위 조작을 했습니다. 초등학생도 점수를 허위 조작하면 분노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원주 내부 평가 1등이 가중치를 적용해서 인구수, 교통 이런 걸 적용을 해서 원주를 꼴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뭡니까? 반을 잘라서 대구로 주었습니다. 그것은 이명박 측근의 끝발, 소위 말하면 엉터리 권력, 정치 논리로 인해서 우리는 빼앗겼습니다. 나머지 반은 또 어떻게 됐습니까? 오송으로 갔습니다. 오송은 충청북도입니다. 충청북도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6명입니다. 무소속이 하나입니다. 한나라당 국회의원 하나입니다. 정부에서 충청북도를 무서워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이 많기 때문입니다. 충청북도의 민심을 얻기 위해서 첨복단지 반을 잘라서 오송으로 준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어땠습니까? 도지사 한나라당이었습니다. 원주시장 한나라당이었습니다. 도의원 전원 한나라당이었습니다. 시의원 대부분이 우리 두 명 빼놓고 전부 한나라당이었습니다. 온통 한나라당 세상에서 우리 첨복단지는 딴 데로 뺏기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원주는 이래나 저래나 뺏기고 또 짓밟혀도 한나라당을 무조건 찍어줄 것이다. 이렇게 정부에서 판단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좀 밥을 굶어도 상관없다. 그래서 첨복단지를 뺏어서 민심을 얻고 자기 고향 땅 가까운 끝발 있는 곳에 주었던 것입니다.